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시행해 선풍적인 호응을 얻고 있는 초등학부모 10시 출근제에 참여할 사업장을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초등학부모 직원의 자녀 돌봄 고충 해소를 위해 최대 2개월간 임금 삭감 없이 출퇴근 1시간을 단축할 수 있도록 초등학부모 10시 출근제를 도입하는 중소사업장에 장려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원 건수를 500건으로 확대해 지난해 300건보다 크게 늘렸고 지원액도 지난해 74만 8천 원에서 80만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신청 자격은 300인 미만 광주 지역 중소사업장으로 오는 21일 오후 2시부터 광주 아이키움 플랫폼을 통해 선착순으로 모집할 예정입니다.
근로자와 사업주, 동료들에게도 부담이 없어 최고의 저출산 해소 정책으로 평가받는 초등학부모 10시 출근제에 적극 참여하여 가족 친화 경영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에 관련된 세부 내용은 광주시 일가정 양립지원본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재현입니다.